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오늘 저는 고린도전서 13장 1절로 3절 말씀을 가지고 제일은 사랑이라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을 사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세상 것을 많이 가진다 하고 해서 삶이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언제 내가 이 자리를 간두고 내려올 때가 있을 텐데 이런 근심과 함께 여러 가지 고민이 쌓이게 되는 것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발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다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물 붓듯이 부음받을 때에 우리는 참으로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또 기쁨이 넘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핵심이 바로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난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문제가 다가와도 어려움과 고난이 다가와도 이 십자가 사랑만 갖고 있으면 우리는 넉넉히 이기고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테레사 수녀가 영국 방송기자들과 만나 기자회견을 하면서 한 기자가 테레사 수녀에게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당신은 죽어가는 사람들 곁에서 평생을 살았는데 당신이 볼 때에 그들에게 가장 절실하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테레사 수녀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에게 자신이 버려져 있지 않음을 자각하도록 해주는 것이다.
죽음의 마지막 순간 단 몇 시간만이라도 자신을 사랑하고 보살펴주는 이웃이 자기 곁에 있다는 사실을 느끼게 해주는 그것이 그들이 살아있는 동안 가장 절실하게 필요한 것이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테레사 수녀의 이 대답이 우리의 마음에 충격을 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사랑받은 자들이 나는 버려지지 않았다, 나는 버려진 존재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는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이나 그것도 아니면 숨을 거두기 전 몇 시간만이라도 인간으로서의 사랑을 느끼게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 말, 이것이 바로 인간의 모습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테레사 수녀는 이런 말도 했습니다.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어떠한 위대한 일도 할 수 없다. 다만 하늘로부터 큰 사랑을 공급받아 그 힘으로 겨우 작은 일을 하다가 갈 뿐이다라고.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무엇을 해낼 만한 아무런 능력도 없습니다. 우리는 누구도 살릴 만한 능력도 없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미미하고 작은 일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 힘도 위로부터 받은 사랑이 우리를 감동할 때 그때이다라는 것이죠. 사람은 사랑을 알고 사랑을 베풀며 살아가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이 사랑의 실천을 통해서 행복의 샘을 우리가 맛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 속에는 거짓이 없는 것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진실된 사랑이고 순수한 사랑이고 사람을 감동시키는 그런 사랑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에서 우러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가페 사랑은 대가를 바라지 않고 값없이 주는 그런 사랑입니다. 희생적인 사랑, 또 용서하고 품어주는 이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이 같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본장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과 14장을 접목시키는 말씀으로 12장에서 고린도 교회는 여러 가지 은사를 받았으나 정작 성령의 열매는 그에 비해 많이 맺지 못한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 이유는 시기와 다툼과 허영, 부도덕, 거짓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마치 나무는 크고 잎은 무성한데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12장 31절에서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사라는 것은 우리가 잘 활용하면 큰 능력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만 이 은사는 잘못 사용될 때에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됨을 말하면서 은사를 잘 활용하는 길이 사랑이다 하며 그것이 본장의 사랑의 노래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본문 1절에서 보시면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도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예언하는 능력이나 모든 비밀을 아는 지식이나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고 구제할지라도 그것이 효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까닭은 그 속에 사랑이 없을 때라는 바울의 말과 같이 믿음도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과 행동으로 그럴듯하게 하는 교만과 욕심으로 가득 차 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성경을 가르치고 성경을 잘 지키고 행한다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사람들 많은 데서 큰 소리로 기도하기를 좋아했습니다. 하나님 보시옵소서. 내가 일주일에 이틀씩 금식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말씀과 십계명을 다 지켜 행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마음속에는 고집과 교만과 불순종과 이기주의와 탐욕이 가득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들을 꾸짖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7절에 보시면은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너희의 모습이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그러면서 너희들도 이중 인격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순수한 마음, 진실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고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의 중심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미움과 거짓 또 부정적인 생각이 없어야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직 사랑만이 서로 유익하게 한다는 말씀이죠. 오늘 본문 각 절마다 사랑이 없으면 이라고 세 번이나 강조됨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이 없으면 아무리 은사가 주어졌다 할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며 사랑만이 병든 삶을 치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랑만이 우리에게 참된 지식과 가득한 복된 삶을 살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에 보시면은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강력한 믿음을 갖고 놀라운 기적을 베푼다고 해도 모든 것이 사랑에 근거하지 않은 기적은 사람을 현혹시킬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남들이 못하는 방언을 유창하게 또 천사의 말을 한다고 해도 그런 모습이 사랑에 근거하지 않은 것들이라면 모두가 또 결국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또 본문 3절 말씀에서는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이런 말씀인데, 우리가 할 수 있는 헌신 중에서 이 이상의 헌신이 어디 있을까요? 그러나 사랑에 근거한 헌신이 아니라면 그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허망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은 고난의 연속일 수 있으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리까지 우리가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게 됩니다. 무거운 죄인들에게만 적용되었던 십자가, 우리 스스로는 무엇을 깨닫게 하시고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나를 대신해 주시고 죽으시고 나의 허물을 덮어주시며 나를 사랑하기까지 지셨던 십자가의 은총과 그 사랑, 이 십자가를 우리는 바르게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사랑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일까요?
사랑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사랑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으로 우리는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사랑하라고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에 우리가 순종하는 데서 하나님의 사랑이 시작된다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기를 결단할 때에 하나님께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이죠. 우리는 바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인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7절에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우리의 삶의 목적이 첫째도 하나님께 영광, 둘째도 하나님께 영광, 마지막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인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보시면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에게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진정한 사랑은 자기를 드러내려고 교만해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진정한 사랑은 소중한 가치를 발견하고 그것에 대하여 기뻐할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진정한 사랑은 지체된 누군가를 비난하지 않으며 오히려 자기의 희생을 통해서 자유와 행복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바라보시며 사랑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그 사랑을 맛보고 실천하며 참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서 모든 일에 사랑과 기쁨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성 프랜시스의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 주소서라는 기도문을 낭독하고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믿음을, 불의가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광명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가져오는 자가 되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하여 주소서. 우리는 줌으로써 받고 용서함으로써 용서받으며 자기를 버리고 죽음으로써 영생을 얻기 때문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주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신 것처럼 저희도 모두를 사랑하게 하시며 우리의 삶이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